가족 여덟 명이 모두 열한 개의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자녀들이 미 국무부 차관보, 보건후생부 장관, 하버드 대학 보건대학원 부학장 등을 역임하고 미국 교육부의 동양계 미국인 가정교육 연구대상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결과에 놀라워하고 특별한 자녀 교육의 비법이 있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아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그냥 피상적으로 수재들이 모인 집안이니까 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같아 이 책을 간추려 보았으며 조금이나마 자녀들의 교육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책의 핵심어는 우선 부모가 스스로를 섬기고 서로를 섬기고 자녀를 섬기며 더 나아가 남을 섬기고 사회를 섬기고자 했으며 자녀가 사회적인 지위와 명성보다는 사람 구실을 하고 살도록 했다고 합니다. 재능이 결코 덕을 앞지르지 않고 나만의 이익과 요구보다는 남도 같이 생각하면서 공동의 가치를 추구하는 교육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아이를 위한다면 부모 먼저 내 아이만 잘 되면 된다는 이기적인 발상을 버려야 하고 남을 돕고 베푸는 과정에서 자신의 문제가 풀리기도 하며 자신이 오히려 힘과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부모가 먼저 나서서 남을 배려하고 봉사한다면 굳이 애쓰지 않아도 바르고 훌륭하게 자라날 것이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에 대한 지나친 관심과 희생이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차라리 부모가 자기 개발을 계속하여 자기 삶을 찾고 사회에서 적절하게 봉사하는 모습을 아이들이 직접 보고 배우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위의 내용을 보면 자녀 교육에 대해 좀 더 세상을 넓고 높은 관점에서 보고 아이들에게 잔소리보다는 부모의 생활 모습이 자녀의 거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